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미야의 히미 젤리 과슈 백십이 색입니다. 트윈컵이고요. 이게 제가 이제 유튜브에서 저도 다른 사람들이 쓰는 거 구경만 하다가 저도 처음 이거를 이제 주문을 했는데, 아, 지금 너무 설레서 이거를 이제 리뷰할 생각에 지금 너무너무 설렙니다. 우선 이걸 비닐을 뜯으면 이렇게 띠가 이렇게 먼저 하나 보이는데, 이 띠는 요 뒤에 요 젤리 과슈의 색상표입니다. 이 색상표 보면 바이올렛부터 여기 맨 뒤에 pale cyan 색까지 이 백십이 색의 그 색상표가 이렇게 쭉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대망의 요 백십이 색 젤리 과슈 트윈컵, 이렇게 보면은 요건 이렇게 열어요. 이렇게 이렇게 뚝뚝뚝뚝 이렇게 열면은 이렇게 뚜껑을 열 수 있는데, 이제 이렇게 뚜껑을 딱 열면은 이렇게 여기 약간 이제 스펀지로 되어 있어요. 약간 이게 스펀지로 되어 있어서 이제 물감을 보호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포장을 뜯지 않는 이제 새거 세팅의 이제 젤리 과슈가 백십이 개가 이렇게 딱 이렇게 있는데, 이게 보시면은 이게 여기가 뒷부분이 이렇게 돼 있어요. 뒷부분이 이렇게 구멍이 뽕뽕뽕 뚫려 있어가지고 이렇게 다시 해서 이게 내가 이제 필요한 색깔만 이렇게 손가락으로 누르면은 이렇게 뺄 수가 이렇게 있습니다. 쉽게 뺄 수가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있는 요 순서는 요 색상표에 있는 요 순서하고 똑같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기 보이는 맨 첫 번째 색상, 맨 첫 번째 색상은 여기 보시면은 써 있어요. 바이올렛, 그 다음에 pale violet, 이렇게 비슷한 색상으로 이렇게 있는데, 요 두 색상을 한번 먼저 살짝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비닐은 다 벗기진 않을게요. 이게 다 벗기지 않고 조금만 이제 벗겨가지고 이제 스패츌러로 필요한 만큼만 덜어 쓰시면 물감을 조금 더 깔끔하고 오래오래 보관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만 한번 뜯어볼게요. 이렇게 뜯으면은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게 지금 바이올렛 색상하고 pale violet 색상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를 한번 살짝, 젤리 과슈여가지고 요게 약간 쫀득쫀득한 느낌이 있어요. 쫀득쫀득한 느낌이 있어서 요거를 음, 음, 발색을 해보면은 일반 아크릴 물감보다는 약간 더 묽게 발리는 느낌이 있고요. 물을 한번 조금 더 첨가해보면, 물을 이제 수채 과슈라서 히미 그 미야 히미 젤리 과슈는 수채 과슈 물감이라서 이렇게 물로 수채화 느낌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 젤리 과슈, 이 미야 젤리 과슈랑 그 다음에 실제 아크릴 물감, 아크릴 물감이랑 이 과슈랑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어, 보통 이제 그 우리가 과슈하고 아크릴 물감의 차이가 뭐냐라고 이렇게 했는데, 어, 우선은 기본적으로 아크릴 물감은 아크릴 물감이랑 이 수채 과슈는 둘 다 수용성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수용성이라는 특징이 있는데, 어, 이 아크릴 물감은 굳기 전에는 물로 얼마든지 이렇게 녹여서 사용이 가능해요. 그래서 수정도 가능하고 마르기 전에는. 그런데 물감이 마르고 나서는 이제 수정이 불가능하다는 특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젤리 과슈 같은 경우는 물에 녹여서 사용이 가능하다는 특징이 이제 있고요. 이 아크릴 물감과의 가장 큰 차이는 이제 물감이 굳고 나서, 아크릴 물감은 아까 말했듯이 굳고 나면은 다시 이제 녹여서 사용할 수가 이제 없는데, 얘는 이제 물감이 굳으면 거기다 이제 물을 다시 이제 칙칙칙 뿌리면은 다시 얘가 이제 말랑말랑해져서 다시 이제 쓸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럼 이제 한번 이 젤리 과슈하고, 어 이제 알파에서 나온 알, 아크릴 물감이 이제 있는데 이 두 개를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둘 다 이제 색상은 바이올렛이라고 돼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게 회사마다 색상표가 조금씩 다 달라서 같은 이제 색상이어도 이름이, 색상 이름표가 조금씩 다른 경우도 되게 많고, 그래서 요 이름은 그냥 참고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요거는 아까 이제 처음에 써봤던 바이올렛으로 한번 써볼게요. 바이올렛은 요렇게 요렇게 발색이 됩니다. 우선 물은 안 묻혔어요. 물은 안 묻혀도 요렇게 쓱쓱쓱 이제 발리는 느낌이 이제 있습니다. 그럼 이제 물을 바르면은 조금 더 수채화 느낌처럼, 음, 음, 수채화 느낌처럼 이렇게 느낌을 줄 수가 이제 있고요. 그리고 요번에는 요 이제 아크릴 물감, 알파에서 나온 알파 아크릴 바이올렛 색상인데 색깔은 별로 똑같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요거 한번 써보겠습니다.
음. 그리고 확실히 아크릴 물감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이제 광택이 있어요. 과슈는 조금 더 광택이 없고 좀 무광택, 그 다음에 아크릴은 이제 아크릴 특유의 반짝반짝한 그런 광이 있어서 그거 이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아크릴 물감 같은 경우는 확실히 살짝 조금 더 꾸덕한 느낌으로 조금 꾸덕하고 약간 더 이제 특유의 좀 광이 있는, 똑같은 바이올렛인데 이제 그 젤리 과슈에 있는 바이올렛은 조금 더 보랏빛이 돌고, 그 다음에 요 아크릴 물감에 있는 이제 아크릴 물감 바이올렛은 조금 더 이제 진한 보라색으로 이렇게 발색이 되네요. 그래서 이제 아크릴 물감은 이제 요렇게 이렇게 발리다가 아크릴 물감도 이제 물에 타면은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이런 느낌, 수채 같은 느낌이 나긴 하는데, 그래도 아크릴 물감은 조금 더 이렇게 좀 진하게 발색되는 그림을 그리기에 조금 더 이제 좋은 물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다른 것도 한번 색을 조금 더 써볼까요? 약간 이번엔 보라색 계열 써봤으니까 이제 약간 좀 붉은색 계열 한번 써볼게요. 젤리 과슈에서 이제 붉은색은 뭘 한번 써볼까요? 여기 밀크쉐이크 레드라고 이름이 되게 예쁜 게 있어요. 밀크쉐이크 레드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게 한번 이것도 여기서 처음 뜯어봐요. 이게 너무 이제 새 거라서 너무 좋아요. 그 젤, 막 약간 이름이 젤리 과슈라서 그런지 그 약간 그 특유의 좀 쫀득쫀득한 느낌이 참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한번 써보겠습니다. 새붓으로. 밀크쉐이크 레드. 밀크쉐이크 레드는 음, 약간 어, 확실히 조금 이제 확실히 흰기가 섞여 있는 느낌이고, 어, 그리고 확실히 좋아요. 이게 딱 뭔가 다 채워지게, 색이 꽉꽉 종이에 채워지는, 광택 없이 채워지는 느낌이 이제 확 있고, 이게 너무 깔끔한 그림을 그리기에 너무 좋아요. 약간 빈티지한 그림이라던가 약간 애니메이션 같은 느낌의 그림들, 그 다음에 약간 일러스트 같은 느낌의 그림들 표현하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는 그 아크릴 물감의 코랄 레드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약간 비슷해, 비슷해 보이기는 하는데 약간 이 코랄 레드색에 확실히 레드빛이 조금 더 끼어 있어요. 근데 얘는 음, 확실히 아크릴 물감과 과슈는 차이가 있습니다. 아크릴 물감이 훨씬 더 광택 있고 약간 반질반질하게 발색이 돼요. 반질반질하게 발라지고, 딱 과슈는 딱 그 특유의 무광택의 건조하고 마른 느낌으로 딱 발색이 돼요.
그래서 어떤 그림을 이제 그리고 싶으냐에 따라서 음, 과슈를 쓸 것인지 아크릴 물감을 쓸 것인지 한번 이제 고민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이제 히미 젤리 과슈를 사용한 이제 그림들은 앞으로 하나씩 하나씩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젤리 과슈와 아크릴 물감을 이제 비교해보는 영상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